1935년 봄 평양의 하늘은 잿빛이었다. 조선 총독부는 학교와 교회, 관공서에 공문 하나씩을 내려보냈다. 제목은 짧아 신사참배 실시에 관한 건. 그 종이는 단순한 행정문서가 아니었다. 그것은 식민 권력이 조선의 정신을 꿇게 하려는 명령이었다. 참배하라, 충성하라. 일제는 신사참배는 종교 행위가 아니다라고 주장했다. 국가 의례이며 충성의 표시일 뿐이라는 것이다. 하지만 조선 사람들은 알았다. 그것은 단지 절을 하는 문제가 아니었다. 신사란 일본 신을 모신 장소, 천황의 조상인 아마테라스 오오미카미를 숭배하는 공간이었다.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조선인 학생들이 고개를 숙이길 강요받고 있었다. 평양의 어느 보통학교. 12살의 어린 학생 명수는 매일 아침 등교길에 교문 옆에 있는 평양 신사로 끌려갔다. 교장은 말한다. 고개를 숙여라. 황공한 마음으로. 명수는 알지 못했다. 왜 자신이 일본의 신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하는지. 그는 아버지가 성경책을 읽던 모습을 기억했다. 그러나 교실에서 성경은 사라졌고 대신 교단 위에는 천황의 사진이 걸려 있었다. 가장 먼저 반발한 것은 기독교계 학교와 교회였다. 특히 장로교와 감리교는 신사참배는 우상숭배이며 신앙 양심에 위배된다고 성토했다. 그러나 일제는 강제 폐교와 체포, 고문으로 대응했다. 신사참배 거부로 학교 운영이 정지된 숭실학교, 신사참배 강요로 교사들이 해임되거나 체포된 평양신학교, 끝내 하나님 외에 절하지 않는다며 체포, 고문, 사망에 이른 주기철 목사 등 1935년은 그 모든 박해의 서막이었다. 신사참배는 국가 의무라는 명목 아래 교회와 학교, 병원, 고아원에 이르기까지 조선의 모든 기관에 황국 충성의식이 퍼져갔다. 어느 교회 장로는 회중 앞에서 이렇게 말한다. 우리가 신사에 절을 해야 살 수 있다면 그것은 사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다른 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자식이 학교에서 쫓겨난다면, 밥줄이 끊긴다면 나는 절할 수밖에 없소. 1935년은 그런 해였다. 양심과 생존이 충돌하는 해. 하나님과 천황 사이에서 선택을 강요당한 해. 그리고 한 민족의 정신을 꿀리려는 정책이 제도화된 해였다. 그 후 10년 가까이 신사참배는 계속되었다. 1935년은 그 전면 시행의 시발점이었다. 그리고 조선의 거리 곳곳에는 신사들이 세워지고 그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진심이든 아니든 고개를 숙였다. 그러나 고개는 숙였을지언정 마음은 꿀리지 않은 이들도 분명히 있었다. 그들의 이름은 역사의 뒤편에서 묻혔지만 그 양심의 불꽃은 오늘날 신앙의 자유, 민족의 자존으로 이어지고 있다.